오리엔테이션, 예. 거, 음,
오리엔테이션을 하고 잠깐 기도를 딱 하는데, 아, 어릴 적에 그 저보고 엄마도 그랬고 막 너무 뻣뻣하다.
네. 어,
그리고 옛날에는 학교 시간에 무용 시간 같은 거 이렇게 막 하는 거 있었잖아요. 초등학교, 중학교.
네. 네네.
선생님들 맨날 저보고 나무 토막, 내가 네 같은 나무 토막을 본 적이 없다. 이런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들었어요.
어, 아, 음, 음, 음,
그리고 막 느리다. 꼭 한 발 느리다. 그러니까 그래서 아, 그게 계속 상처가 되고 아픔이 됐었었는데, 근데 이제 세상이 급변하는 <laughs> 세상이니까 그거 맞춰가려 그러니까 막 힘을 쓰고 용을 쓰고 하는 거죠.
음, 네, 네. 어, 그렇죠.
그래서 어제 수업을 하는데 저는 그 말씀하시고 난 뒤에 막 이렇게 너무 은혜를 많이 받은 건지 막 온몸이 막 불이 나고 전기가 나고 뜨거워가지고 뭐 소킹하라 그러는데 뭐 그거 하려고 정신이 없었던 것 같, 같았어요.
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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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히 사로잡혔었어요.
어, 제가 어제 그랬던 것 같아요.
네. 그러니까 이성적인 그런 게 잘 조절이 안 되고 하나님의 어떤 이런 영적인 반응들에 의해서 거기에만 마음이 사로잡히게 된 거죠.
그러니까요. 네.
그죠?
그랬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참가하시는 자매님들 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뭐 증상이 저하고 똑같지는 않은데 저한테도 몸의 반응이 뭐 경직되는 것도 있고 집중력이 떨어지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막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을 때 막 긴장한다든가 이런 게 그냥 저도 다 있는 거예요.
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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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음, 음.
다 있었던 건 거예요.
어, 그러셨구나.
네. 근데 이제 요즘은 저한테 여유를 주고 막 이렇게 편안하게 하느라고 덜 해지고 별로 티가 안 나고 있었지만 옛날에는 좀 심했었던 거죠.
네. 음, 음. 아, 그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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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병이 막 위궤양부터 시작해 갑상선 뭐 별게 다 있었어요. 근데 지금 지금 다 나았거든요.
아, 그러셨구나.
제 인생에서 지금 제일 건강한 때를 살고 있는 중인데 결국은 이런 것들이 다 저한테 다 장착은 돼 있는 거죠.
네. 어, 어.
아직 풀리진 않았어요.
어, 그걸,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오리엔테이션에서 더 분별이 됐다, 이건 거죠.
그 오리엔테이션에서 시작돼서 어제 확, 예, 예,
그리고 어제, 아, 오리엔테이션에서 시작돼서 어제 더 확연하게 더 많이 느끼셨구나.
예, 어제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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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많이 느끼고 하여튼 저 어제 진짜 지진이 엄청 났었어요.
음. 어, 진짜 너무 큰 은혜를 받으셔서 제가 다 감사합니다.
심지어 제가 이게 뭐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는데 나중에 시간이 오래돼도 이제 거기 계신 분들이 다 소킹하자 해서 하셨잖아요, 늦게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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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시간이 이제 오버가 됐는데, 음, 음,
근데 저는 뭐 오버가 돼도 해주셨는데 그때 저는 이렇게 하나님 형상에 대해서 생각하라 할 때
음,
막 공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 하나님의 형상이 막 밝게 통통통통통 튀는.
어. 어. 그 공 같다는 느낌이 원이잖아요.
응, 응, 예, 예, 예.
이 원이 영계 안에서 무한대예요.
아, 그래요? 그래서 이게 아무 때나 막 튀어가는 거예요. 이렇게 되게 밝은 어떤 공 같은 게 막 튀면서 이게 하나님의 형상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.
음. 어, 어, 어.
그런데 이게 나라고 생각하니까 뭐라 그래야 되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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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게 되게 밝다, 활발하다, 막 이런 느낌으로, 예, 생기가 있다, 이런 느낌으로 막 들어오는 거예요.
음, 음. 생기가 있다. 뭐, 이렇게. 어, 어.
그러면서 그걸 계속 이제 묵상을 하다 보니까 속행 안에 이렇게 있으니까 그게 희락의 영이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.
네. 이야. 와, 진짜 어제 굉장한 일이 있으셨네요.
근데 제가 이제 그니까요. 그러고 또 기도를 계속 하는데 다른 분들은 뭐 이렇게 드레스 입고 막 이러는데 저는 뭘 봤냐 하면 태아를 봤어요.
예, 예, 예. 네.
태아를.
어머, 진짜요?
예, 예. 이게 이렇게 양수 같은 이런 물 위에 안에 있는 몸을 이렇게 동그랗게 말고 있는 태아를 본 거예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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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머,
너무 선명하게 그게 그냥 휙 지나간 게 아니고 조금 머물러 있었어요, 저한테.
어머, 어머, 어머. 그러셨어요. 그거 보고 어떠셨어요?
그러고 난 뒤에 말씀이 딱 생각이 났는데 에베소서 1장 3절 4절인가 그 4절 5절인가 거기에 보면 태초 창세전에 그리스도께서 나를 택하셨다.
예. 영원 전. 예. 그래. 그거예요.
그러면서 어제 그 어떤 분이 자기를 얘기를 이렇게 할 때 간사님이 이렇게 머뭇머뭇 하시면서 존재라는 이야기를 하셨거든요.
어. 네. 네, 맞아요.
근데 제가 이 존재 인정 이거에 늘 걸려 있는 거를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.
발견하셨. 네, 네, 네.
근데 이게 풀리지가 않았는데 어제 그 그림을 보면서 퍽 풀려버린 거예요.
어머,
너 사랑, 내가 널 그 창세 전부터 널 품고 있었어.
어, 말씀 안에 정확하게 들어가셨다.
그리고 그리스도의 아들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이 되게 하셨다 했잖아요. 제가 양자 된 것이라고 저 뭐지 로마서 나오잖아요.
네. 어, 어, 네네네.
그래서 애기였던 내가 하나님의 양자가 됐다는 게 이게 4절 5절이 완전히 들어온 거예요.
음, 음. 어. <gasps> 완전히 하나가 됐네요, 하나.
그래서 제가 어제 너무 놀래고 어제 이것도 맞나? <laughs> 참 놀래가지고 몰라가지고.
맞아요. 정확해요. 어, 야, 근데 진짜 뭐 이렇게 처음인데 진짜 놀랍도록 터치가 일어난 시간이었네요.
네. 그리고 밤에 자다가 꿈을 꿨는데
어머, 예.
뭔 꿈을 꿨냐면 뭘 이렇게 앞부분은 지금 정확하게 생각 안 나는데 내가 이제 예수님 안에서 난 남자이기 때문에 나 이제 죽어도 돼.
네, 네, 네. 음, 음.
죽을 수 있어.
어머,
이 힘까지 생긴 거예요. 꿈에서.
이렇게 어떤 순교한 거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.
어머.
내가 이렇게 뭔가를 얘기해야 되는 단계인데 그래서 나 주님 때문에 죽을 수 있어 이제.
자아가 죽는 거죠. 어.
자신 있게 죽을 거야.
어.
이렇게 제가 이렇게 막 얘기하는 걸 꿈에서 같이 꿨어요.
어머. 어머, 진짜 큰 은혜 받으셨다.
그렇죠. 되게 큰 은혜. 너무 놀랐어요.
그냥 너무 놀라워요.
지난주에 오리엔테이션을 하고 제가 월요일 날 대구를 갔거든요.
네. 네, 예.
대구를 가기 전에 가면서 운전해서 가면서 간사님이 3시간 뭐 그 방언기도 하는 걸 틀어놓은 게 있어가지고 갈 때도 3시간 그걸 하고 오면서 운전하면서도 3시간 하면서 왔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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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방언기. 네, 네, 네. 아, 그러셨구나.
근데 제가 방언 기도를 해도 이렇게 막 생각이 너무 흩어지는 게 많고 이래서 되게 힘들었는데 그때 연습을 차 안에서 저 혼자밖에 없으니까 막 소리 질러가면서 막 그 집중하면서 막 운전하면서 기도를 하면서 했던 게 엄청 좋았나 봐요.
네. 어, 네. 어머. 어, 그러셨구나.
근데 집에 있는 우리 딸이 갑자기 자기도 뭔가가 난 기도한 적도 없는데 자기가 뭔가 막 풀린대요.
어머!
그리고 어제도 또 수업하기 전에 기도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기도를 했거든요.
네, 네, 네,
이제 나라를 <laughs> 위한 기도도 2시간짜리를 했거든요.
네, 네,
제가 뭘 이렇게 잘 보는 사람이 아니에요. 너무 못 봐가지고 <laughs> 좀 보고 싶어요.
네. 어, 네, 네.
맨날 하는 사람인데 예수님이 그 대통령 관저 앞에서 탁 서갖고 계시는 거예요.
헉,
이게 진짠가? 내가 그냥 너무 너무 예수님한테 <laughs> 너무 바래서 그런 건가? 그러고 또 있는데 국회의사당 파란 지붕 있잖아요.
어, 네네네네.
그 지붕이 보이는 거예요, 또.
어머,
그게 이거 두 가지를 다 붙들고 기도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. 어제 간사님 그 영상 틀어놓고 기도하는데.
어머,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. <laughs>
그랬더니 어젯밤에 그 역사가 저한테는 일어난 거예요.
대박.
뭐 아직 지금도 또 얘기하니까 손이 막 저릿저릿해지는 것 같아요.
어머.
하여튼 저는 어제 너무 하여튼 지진과 충격, <laughs> 너무 놀라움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 네. 예.